사업에서 초기의 성공은 때때로 한 회사를 그것의 길을 잃어버리고 시장에서 고군분투하게끔 이끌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심지어 재능 있는 직원들로 이루어진 헌신적인 팀이 있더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때때로 그것은 그저 너무 많은 영역에서 모두 한 번에 성공을 하려고 하는 것으로 인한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을 고용함에도 불구하고 회사들은 자기 자신을 확장시키도록 유혹을 받는데 너무 얇아져서 어느 것이든 빠르게 완성에 도달시키는 것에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분산된 주의 집중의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은 프로젝트의 수를 관리할 수 있는 소수의 몇 개로 다시 줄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들 중 각각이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필수품이 되는 단 몇 개의 아이템들만을 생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과적으로 그 회사는 그것의 집중점을 다시 찾게 됩니다. 교훈은 더 적은 프로젝트에 집중함으로써 한 회사는 질 또는 양 둘 중 어느 한 가지를 가지는 것 사이에서 결정을 내릴 필요가 없고 대신 양질의 대량 생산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